너 참고로 언니 보는 거 아니야? 나 과자 봐. 직원이 나. 그냥 나만? 너만. 너 직원이 보여줄 거야? 당연히 안 보여주지. 과자. 그럼 안 도와줄 거야? 나? 생각해보면. 내가 아니긴 일이겠지. 다른 너네 말고 다른 사람들이 거의 없어. 근데 수아가 그걸 어떻게 알아? 아니다. 내가 찍은 건데 아니야.
아, 그렇게 했네. 걔 우리 거야?
아?
걔 우리 거야?
몰라. 그건 아니야. 그래도 친해.
엄마 무슨 빵이야?
엄마 식빵, 생크림 식빵.
우와, 맛있겠다. 어떤 모양이야?
그냥 식빵 모양으로 할 거야.
아, 거기 파는 우리가 좋아하는 거 연유빵 같은 거?
어, 근데 연유는 안 넣고 그냥 식빵으로 하려고.
누구?
몰라.
근데 내가 그냥 똑같이 써 있었어?
응, 그래서 카메라 요렇게 보더니 안 열어줬어. 엄마 누구냐고 물어보라고 했는데.
누구냐?
나 누구냐고 엄마가 물어보라 했는데 내가 안 물어봤어. 왜? 그냥 안 열어줬는데? 이렇게.
너 숙제한다며, 희윤아.
아, 좀 있어. 그래야지 장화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또 장? 아니, 장화는 근데 맨날 보지.
응, 장화 신는 고양이 너무 재밌어.
아이고, 힘들다. 아이. 갑자기 여기 누워서 그래.
여보.
하지 마, 형은 제끼고 있잖아.
아니, 지금 숙제 뭐 제발.
그래서 오늘 하루만.
안 돼, 안 돼. 그럼 주말에 해야 돼.
어, 주말에 할게. 우리 하루만 문제집 안 하는데?
알았어, 그럼.
예.
어? 나 그냥 오늘 할래. 엄마 그거 코 만지면서 해도 되는 거야?
응, 응.
어? 엄마 오늘 영어 안 해도 돼.
왜?
오늘 영어 안 해야지.
아니야, 아니야. 엄마가 선생님한테 전화해서 물어보자. 언니 거는 다 있어.
이거 봐봐.
제발, 우리가 해야 돼. 그래, 아, 선생님 모르겠네. 네. 언니, 나 심심해. 아, 숙제하지.
야, 너 문제집 안 한다며.
아, 그냥 할래. 너무 재미없어. 엄마 뭐 만들어?
응, 엄마 이거 식빵.
식빵?
뭐.
시나모롤 누가 줬어? 어? 시나모롤.
오. 이거 내 건데?
나도 붙여. 어, 이빨이다. 너무 작아. 너무 작아. 아, 그냥 싫어. 그럼 단체 줄게, 단체.
마음대로 해라. 근데 엄마 식빵 모양 못 만들잖아.
응, 그냥 이렇게.
뭐야?
아, 줄까 말까 너무 긴데.
싫다. 이거는 주말에 할래.
뭐를?
엄마 밑에 다 안 익은 거 아니야?
다 익었어.
빵집에서 파는 건 밑에가 약간 그렇게 안 되는데.
아, 내가 보니까
지훈아, 여기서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찍어야지 될 것 같아.
아.
이거 결 봐.
응.
너 좀 먹어볼래?
응. 음.
엄마, 나 이제 볼게.
됐어?
얘들아, 진짜 맛있다. 효준이 더 먹을래? 응. 효준아, 이거 좀 먹어봐.
네.
응, 한 입만 먹어봐.
응.
맛있지?
음. 너무 맛있어. 엄마, 나 오늘 한 먹으면.
응.
응. 나 하나 가져가서 먹으면 안 돼?
바삭한 데 줄까? 부드러운 데 줄까?
엄마가 아무 데나 줘.
조금만, 조금만. 딱 돼.
너무 맛있다.
형이 그 강아지를 키우거든?
어떠냐?
그 우리 내과 선생님네 형이.
응.
근데 잠깐 못 돌봐주지 못하는 거야?
어.
못 돌봐줄 상황이 돼서 선생님이 잠깐 데리고 있는 거야.
그 베들링턴인가 뭔가?
응.
어, 얘 너무 조그매. 어, 도망간다. 가지마. 야, 얘 진짜 조그매, 자기야. 야. 아이, 귀여워. <laughs> 와, 쟤도 진짜 조그맣다. 아니, 아픈 거 같진 않고 그냥 안 도망가. 내가 가까이 가볼까? 도망가. 안녕. 어, 그렇네. 제가 엄마인가 봐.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여기 주차장 넓다던데?
응, 이 아저씨, 아저씨.
잡숴봐.
아,
왜?
난 그냥 그래.
시큼해서?
응. 아, 없어.
응?
나 이거 먹다 먹어서 그런가?
하나도 안 써, 자기야.
이거 먹다 먹어서 그런 쓴가 봐.
응, 쓰지는 않아, 하나도.
자기도 둘 다 말아.
나 둘 다 먹으라고?
응.
자기 별로야?
응. 이거 먹다 먹어서 그런가 봐.
어. 이게 약간 더 산미가 있다, 느린마을보다.
응.
음, 음. 오징어 볶음 맛있어. 음. 오징어 볶음 야채 엄청 맛있어.
연락을 원래 하는데 학교 때문에 너무 바빠서 못했어요.
자기 먹을 만큼 따라.
약간 키만 컸는데
여기 보여줘. 여기다 내려놔봐.
그런 것 같아요. 지금은 해리 그리고 잭 그다음에 벤이에요.
벤이 그러면 지금 제일 작은
아, 이거 잘 모르겠는데 근데 제가 사진을 봤는데 벤이 키가 너무 크거든요. 아니, 벤이 제일 작은 거의.
뭐랑 먹어야 돼?
이거는 저희가 한번 가서
이거 자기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이거 많은 거 내가 먹을게.
응? 저기 위에 있는 정도는 손 마셔야지.
So good.
훨씬 맛있어.
<laughs> 막걸리? 그게 다야.
응, 꽤 맛있어.
응. 그냥.
저 되게 쉽게 구할 수 있잖아, 바나나 케이크는.
<laughs> 입맛 탓이야. 그 과자 부분은 주지 마.
응. 여기, 여기.
자기가 이렇게 먹고 점심 또 안 먹어 이제?
봐서.
많이 먹고 돈 많이 벌어와.
이게 약간
자기야.
과일 맛 나는, 뭐라고 해야지?
많이 먹고 돈 많이 벌어와.
상큼한 맛이 난다?
아, 그게 포켓몬에서 이제 일로 넘어갔어.
저기 점심은 뭐 먹을까?
점심?
응.
잘 뭐 부찌 먹는다며.
자기 부치 안 먹고 싶으면 부치 안 먹어도 돼.
아, 나 부치 사실 별로 안 땡기는데.
어, 그래, 그럼 딴 거 먹어.
아니, 딴 것도 땡기는 게 없어.
집에 가?
뭐 마음대로 해. 그 저녁에 그리고 이게 뭐야? 덤입니다. <laughs> 덤. 이거 파파존스 먹으면 주는 거야?
몰라, 그런가 봐.
이 덤 엄청 좋네. 이거 무슨 덤이야?
응. 덤이 더 많아.
어.
어? 그냥 1만 원짜리 한 장 주고 올 걸, 자기야. 8,000원이라 그래서 내가 8,000원, 어?
왜 공정거래 해야지. 8,000원 주기로 해서 8,000원. 우리 거기에다가 이거 뭐야? 이거 새콤짱? 이것도 줬는데.
젤리, 아, 일부러 괜히 잔돈 바꾼다고 젤리 사준 건데 1만 원짜리 한 장 주고 올 것 같아. 어? 이러면서 미안하네.
뭘 미안해? 별게 다 미안해. 나한테나 미안해라.
얘는 누구니? 얘는 누구니?
인서요.
자, 너 가질래 그러면은?
괜찮아요.
은근히 한 장 줬으니까.
마음에 들어?
응.
마음에 들어?
응, 이거 뭐지? 엄마 하트가.
괜찮아.
일단 포장지 있다. 슬리브네. 엄마 이거 덤으로 주신 거야?
슬리브가 뭐야? 요거 슬리브, 이게 슬리브 아니니?
아니 근데 이것도 슬리브잖아. 우와.
예뻐?
언니들이랑 나눠 가져.
너무 세 개네.
셋이는 하나씩 가지면 되겠다. 니들 지금 셋이니까.
아 근데 언니 원형 가질래? 폭 이거 스티커.
나무 진짜
어, 나무 예쁘다. 헉, 이거 뱀이야? 아, 소름 끼쳐.
잡아줘?
아, 징그러워. 가까이 가지 마. 아, 이거 새끼 뱀이야?
그지? 아이, 시원해. 오늘 날씨 완전 짱이야.
인제라도 이렇게 먹자. 응? 응. 이게 두 개가 하나야?
응, 응.
여기까지가?
맛있다.
응.
오운안, 오운안. 아, 공댕이 너무 아픈데?
응. 한 번 먹어도 이렇게 맛있네.
<laughs>
그래서 밖에서 비싼 거 안 먹을 때
야, 몸이 기억한다. 나도 한입 줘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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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 응? 응,
삼겹살이랑 김치 들어있으니까 맛있지.
응, 진짜 맛있다.
엄마, 섞을 거 있어?
응. 그지?
어, 섞을 거 내가 할래.
응, 기다려.
껍질까지 들어간 모양인가? 이거 너 어떻게 하고?
괜찮아.
빨리 해.
야, 야, 흘리지 않게.
이쪽이 더 편하다.
엄마가 할까?
아니?
엄마 불편한가 봐.
불편해?
너무 안 섞이는데?
언니보단 잘해.
그건 생각할 수 있어. 그냥 끌어줘. 일어나라, 그늘지.
안 돼, 내 친구야. 아, 언니 쪽에서 강하잖아. 언니 여기 다 했어.
가만히 있어.
아, 섞는 거다. 어, 왜? 어, 하고 있네. 어, 왜 없어?
넌 있잖아. 있잖아.
난 바지밖에 없어.
너 삐나고 있잖아. 그 비싼 삐.
아, 야, 진짜 어차피 이거 하나
이거 네 소리야.
이거 언니 거야.
아, 네 셀이잖아.
뭔 소리야?
아, 빨리 치워. 이걸 왜 내 얼굴
얘들아, 좀 조용히 좀 해.
응, 나 그러면 이거는.
나 이거 이야기 듣고 싶다. 어떻게 파이팅을 하지? 지금 하잖아 이거. 나 유리 제일 궁금해. 아, 나 이거 진짜 야, 내 이런 걸 맛있어.
어때?
마들렌이 약간 비슷하다.
마들렌 비슷해? 근데 좀 더 좀 바삭하지 않아?
그 안에 조금 더 촉촉하다.
하지 마. 맛있어?
응. 근데 왜 영상을 찍는데 편집을 안 해? 엄마?
아니야.
쏘리.
알았어.
겉에는 바삭하네.
응.
응.
이 풀같이 끝내기를.
걔네 쑥갓 건져줘.
김은 풀어야겠지.
아. 감사합니다. 이거 좀 치워줘야 돼.
예.
네.
감사합니다.
짠. 짠. 아우, 아우, 야. 아.